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택신교랭아의 주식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네, 오늘 장 너무 어려웠죠? 네, 이렇게 보시면 네, 쭉 이렇게 하락한 모습으로 네, 끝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수급의 주체를 봤더니만 오늘 둘 다 코스피, 코스닥 둘 다 개인만 샀고요. 외국인과 기관계는 매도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체크해 봐야겠죠. 환율을 체크해 봐야 되는데 환율 같은 경우는 장 시작할 때부터 좀 많이 오르는 듯한 느낌 있죠. 여기 이제 한 1272.5원 정도, 네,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장중에 1276.4원까지 찍었다가 네, 장 끝나고 난 이후에 조금 하락하는 모습으로 보여져서 지금 1272.5원에 머물러 있는 모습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하튼 환율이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환율이 오르면 외국인 수급은 당연히 빠지기 때문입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미국 연준에서 내년까지 기준금리를 3.5% 정도 이상 올릴 듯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나 봐요. 그래서 지금 내년 물가 3%를 맞추려면 이렇게 가파르게 좀 금리 인상을 하는 것은 불가피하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본다고 하면 투심이 굉장히 저하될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서 지금 미국이 4월에 일자리가 42.8만 개로 증가했대요. 그러면서 연준이 네, 빅스텝을 밟을 수 있는 금리 인상에 이제 탄력을 줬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수치상으로는 미국에 그렇게 나쁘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굉장히 연준이 우리 금리 인상할 거야 라고 얘기해도 경제 수치상으로는 괜찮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인 거예요. 예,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잡아야 되는 임무가 있기 때문에 연준이 아무래도 이렇게 빅스텝을 밟을 것이라고 지금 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빅스텝을 하고 있는 와중에도 글로벌 원유값이 네, 꼼짝을 않는 거죠. 그래서 뭐 그 이유에 대한 것들을 여기 이렇게 써주셨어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간단한 이유는 국제 원유 시장에 공급 차질 우려가 더 있기 때문이에요. 네, 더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더 안 좋을 것 같은데 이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가격을 떨어뜨리지 않는 거죠. 네, 왜냐면 더 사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도 조금 체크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으니까 더 보기 전에 넣어둘 때 한번 꼭 읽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금 우크라이나 방문한 질 바이든이라고 해가지고 그 바이든의 영부인이죠. 네, 질 바이든이 우크라이나 방문을 했어요. 그래서 전쟁을 중단이 돼야 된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 네, 꼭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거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던데, 저는 개인적으로 뭐 두 가지 관점도 있어요. 이제 바이든의 영부인을 보낼 정도면 전쟁은 좀 끝나지 않겠는가, 뭐 이런 시각도 있고요. 한편으로는 혹시나 만약에 이 질 바이든을 이렇게 영부인이 갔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러시아가 미사일을 쏜다거나 뭐 이렇게 된다고 하면 약간 그 미국이 정당하게 러시아를 공격할 수 있는 완전한, 예, 그 명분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 갈지 모르겠지만 러시아도 그렇게 섣불리 움직이긴 힘들 거예요. 이렇게 된다고 하면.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조금 체크를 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양쪽에 어떻게 또 반응을 할지도 잘 지켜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G7이 석유 수입 금지 등 러시아 에너지를 단계적으로 배제하겠다라고 지금 약속을 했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 좀 크죠. 네, 아무래도 네, G7 아무래도 각국의 정상들이 모여서 이렇게 화상회의를 하면서 러시아를 이제 진짜 더 경제적인 모든 부분에 있어서 고립을 강화시킬 것이다 이렇게까지 지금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조금 체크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거죠. 러시아가 만약에 저렇게 엄청나게 궁지에 몰리면, 막 쥐도 궁지에 몰리면 고양이를 문다고 하니까, 네, 러시아가 이렇게 된다고 하면 핵을 조금, 네, 손을 대지 않겠는가. 네, 지금 이런 위험이 또 있어요. 그래서 요거 관련해가지고는 이제 핵전쟁 대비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또 막 나오고 있더라고요. 근데 러시아뿐만이 아니라 지금 북한도 조금 위험하죠. 그래서 지금 러시아랑 북한이랑 핵에 자꾸 손을 조금 대는 듯한 느낌, 그리고 자꾸 말이 나오고 있으니까 좀 조심해야 되지 않겠는가. 네, 이런 부분들도 조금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기사들 꼭 한번 읽어보셔야 됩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요, 이제 제로 코로나 완전히 이제 극단화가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으면서 지금 군령이라는 표현까지 등장을 했대요. 그래서 좀 굉장히 강제적으로 격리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근데 뭐 불법이다 이런 얘기들을 법학자들이 뭐 얘기했다고 하는데 솔직히 별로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일단 그 공산당 지도부 자체에서 우리 이렇게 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한다고 하면 그거에 대한 그 정책에 관한 이견을 절대 용납하지 않는 그런 중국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중국의 코로나, 제로 코로나 요거에 관련된 정책은 굉장히 극단적인 방향으로 지금 치달아가고 있다라고 기사에도 이렇게 지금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꼭 체크해 놓으셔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조금이라도 뭐 약간 뭐 코로나 환자가 좀 발생을 했다 그러면 언제든지 그 뭐 성이나 뭐 그 도시나 이런 것들 다 셧다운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꼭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이걸 보면서 아, 이게 이 정도로 얘네가 강하게 제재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다면 생각보다 중국의 이런 어떠한 그 앞으로 경제적인 문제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치겠구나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요. 그거뿐만 아니고 다른 나라에 엮여 있는 데가 굉장히 많잖아요. 영향을 많이 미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들을 꼭 체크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상하이 봉쇄로 추락하는 중국 이래가지고 4월 수출 증가율이 10%가 뚝 떨어졌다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솔직히 이게 아직 끝나지 않았잖아요. 아직 계속 진행형이고 앞으로 상하이뿐만이 아니고 다른 도시나 이런 데서도 만약에 생긴다고 하면 그 도시도 당연히 셧다운을 시킬 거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볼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꼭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너무너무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이 들고 아무래도 우리나라도 확실히 수출국이니까 또 영향을 많이 받지 않을까. 예, 수입을 또 중국에서 많이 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통해서 또 많이 영향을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쉽지 않네요. 그쵸? 그래서 지금 보시면 한국 경기 하락도 위험도가 커졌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네, 당연한 얘기고요. 이런 부분들도 꼭 알고 계셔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이제 북한 같은 경우는 지금 바이든의 방한 전에 핵실험의 위험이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한미일의 정부가 잇따라서 경고를 하고 있는데, 근데 솔직히 이렇게 경고를 한다고 해도 북한 입장에서는 조금 아쉬울 게 없는 느낌이기도 해요. 왜냐면 본인들은 이미 별로 가진 게 없기 때문에 만약에 본인들이 뭔가 중국이라든지 러시아라든지 뭔가 이렇게 얘기가 좀 됐다거나 혹은 본인의 나라 자체에서 아, 우리 이렇게 좀 해볼까? 뭐 이런 얘기가 만약 진짜 나왔다고 하면 그냥 그대로 밀고 나갈 수 있는 부분들도 있지 않나 싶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조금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이 북한이 중국, 러시아 만류에도 핵실험을 준비하고 있냐라는 질문에 북한이 언제 중국이나 러시아 말 들었냐라고 대답을 했다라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북한에서 얘기한 게 아니고요. 이 박지원 국가정보위원장이 얘기를 한 거란 말이죠. 근데 솔직히 지금 러시아나 북한, 중국이랑 이렇게 셋이서 지금 굉장히 좀 깐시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영향이 없지 않아 있을 거라고 생각도 솔직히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좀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러시아나 북한이나 둘 중에 어떤 나라든 만약에 핵에 손을 댄다고 하면 굉장히 문제가 커질 수 있다라는 것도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거리두기 관련해가지고 일단 이번에 황금 연휴가 지나갔잖아요. 어린이날도 그렇고 또 어버이날도 있어가지고 황금 연휴가 딱 지나고 나서 백화점과 아울렛 매출이 껑추 뛰었다. 당연하죠. 놀이공원 눈치게임도 그렇고 어른들 이제 선물이나 뭐 같이 식사나 이런 것들 때문에 백화점이나 아울렛 등등 많은 부분이 이렇게 사람들이 바글바글 하신 걸 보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코로나 확진자 수를 봤더니만 여기 그러니까 같은 전주 대비해가지고 5월 8일날 대비해가지고 조금 늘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 상태에서 이제 다 계속 꺼질지 아니면 다시 이렇게 올라갈지가 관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 조금 체크해 놓으셔야 될 것 같고요.
이제 그리고 나서 신규 확진이 다시 오르네 라고 지금 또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노마스크 논쟁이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 되는 거죠. 정말 노마스크를 해도 우리가 안전한 것인가에 따른 것들을 계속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고 점검이 좀 필요한 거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이 실외 마스크 착용 의무 해제에 더불어서 또 어린이날과 어버이날 이동량이 증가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된다고 하면 약간 위험하지 않나? 라는 이제 인식들도 있는 거죠. 물론 네, 실외에서는 그렇게 마스크들을 많이 벗지 않으시는 것 같긴 한데 또 네, 뭐 정부에서 이렇게 했는데 벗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왜냐면 그러니까 어기는 게 아니잖아요. 법을 어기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약간 양갈래로 나뉘면서 좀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결론적으로는 본인의 건강은 본인이 지켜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 그 본인의 선택에 따라서 네, 어떻게 할 것인지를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 아무래도 감염의 위험이 좀 높아지잖아요. 그래서 그럴 땐 좀 조심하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꼭 체크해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새 정부의 방역이 달라지나라는 얘기가 있으면서 야외 마스크 해제를 뭐 확대하겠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었는데 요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조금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이게 지금 확진자가 마치 독감 환자처럼 동네 의료, 일반 의료기관에 가서 진료를 받을 수 있게 됐잖아요. 그래서 격리의 의무가 없으니까 이런 생활비나 유급휴가비, 치료비 이런 정부의 지원이 다 종료가 됐어요. 그래서 환자 자체가 이제 개인적으로 부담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걸리면 손해이긴 한 거죠. 예전에는 솔직히 걸려도 아, 정부에서 좀 지원을 해주니까 라는 약간의 안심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것들이 모든 것들이 끝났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럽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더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이제 정부에서 어떤 식으로 네, 계속 이끌고 가야 될지는 우리는 계속 체크를 해보셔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이번 주 코로나 감소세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이제 그 마스크 해제나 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 해외와 변이 얘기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계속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부터 월말 1만 명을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수학자들이. 근데 이렇게 되면 다시 또 증가한다는 얘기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제 또 이런 일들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대통령이 내일, 네, 윤석열 대통령이 내일 취임을 하죠. 그래서 내일 또 어떤 또 그 장이 펼쳐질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 네, 되게 흥미진진한 요즘이네요. 아, 너무 어렵습니다. 네, 너무 어렵고요. 지금 보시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오늘 하락을 했죠. 그래서 마이너스 1.27% 하락을 했고요. 2610.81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는데 제가 여기 저점 깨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여기 저점을 깨면 이제 이 밑에까지 그냥 열려 있거든요. 중간에 지지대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한 요 정도까지 그냥 열려 있다고 생각하시면 뭐 2450포인트, 네, 59포인트 뭐 이런 데까지 지금 빠질 자리가 열려 있기 때문에 뭐 여기 살짝 뭐 나름 지지가 있다고 하더라도 요 정도는 그냥 깨고 내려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쉽게 볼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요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또 움직여 줄지가 관건일 것 같은데 현재로서는 그렇게 긍정적인 뉴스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더 떨어진다 생각하고 대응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코스닥도 보시면 오늘 많이 빠졌어요. 마이너스 2.64% 하락을 했고요. 860.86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실 수 있어요. 얘 지금 장대 음봉 꽂은 거 보이시죠? 얘도 여기서 네, 깨면 안 됩니다. 여기서 만약에 깨게 된다고 하면 여기가 나름 지금 지지라인이 좀 있었는데 이 지지라인에서 맞물려서 좀 버티고 있었다가 여기 저점을 깨게 되면 여기서 이제 쭉 빠질 수 있는 거죠. 그러면 한 거의 요 정도 빠질 것 같아요. 한 760포인트까지도 빠질 자리가 있거든요. 근데 만약 여기를 깨게 되면 그때부터는 뭐 690포인트 뭐 이런 데까지 빠질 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위험하기도 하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들을 조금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될 것 같고요. 현재로서는 현금 비중을 조금 높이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스윙 종목들 좀 들고 있다 보니까 계좌가 막 녹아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잘라야 될 것들은 좀 잘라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녹록치 않습니다, 여러분. 네, 녹록치 않고요. 계속 하락을 조금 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좀 강하게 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래로, 하방으로. 네, 하방에 열려있는 자리들도 많고요. 그 지지라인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그 하방 라인만 깨면, 네, 하단에 나름 네, 꼬리 달았던 그 부분들만 깨게 되면 아래로 쭉쭉 빠질 자리가 있다. 그래서 위험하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너는 뭐 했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오늘 단타를 조금 치기도 했고요. 네, 일단은 요거부터 보여드릴게요. 피씨엘 같은 경우는 네, 장 완전 조금 기다렸다가 장 초반에 너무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못 따라 들어가다가 요거 잠깐 보고 요때 단타 잠깐 쳐가지고 수익 조금 내고 나왔고요. 그리고 사조동아원이 오늘 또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식량주가 다시 갈 건가? 뭐 이 생각이 들길래 좀 따라 들어가서 스캘핑처럼 먹을 자리가 있어서 요때 잠깐 먹고 나왔어요. 네, 그리고 나서 서산은 오늘 잘랐습니다. 네, 요거 보니까 얘는 추세를 너무 깼더라고요. 그래서 빠지게 되면 더 빠질 자리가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잘랐고요. 그리고 시장에 지금 딱히 관심을 못 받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더 끌고 갔다가는 계좌가 더 녹아내리겠다 싶어가지고 일단은 손절을 했습니다. 근데 요거 말고 솔직히 자를 게 많은데 좀 고민을 했어요. 오늘 어떻게 해야 되나. 그리고 대한전선을 일단 오늘 시초가에 들어갔다가 물렸어요. 그래서 요때 더 사가지고 반등할 때 탈출해야지 했는데 제 단가까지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애매하게 팔까 말까 하다가 저도 아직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이게 약간 쉬어간다 해야 되나요? 느낌이? 네, 여기 앞에를 지금 약간 매물대를 조금 소화하는 듯한 느낌으로 보고 있어서 요만큼을 이제 매물대를 조금 소화하는 과정 중으로 보고 있어서 여기 꼬리 살짝 달았으니까 아, 오늘 정도는 좀 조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약간 더 그냥 사가지고 홀딩을 시켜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일단 얘는 조금 더 매수를 해가지고 평단을 조금 나름 낮췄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끝날 때쯤에 조금 더 빠지긴 했는데 요거는 조금 지켜보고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잘 탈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한전선 지금 요렇게 지금 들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태림포장, 네, 요것도 오늘 조금 내려오긴 했는데 요건 다행히 추세는 깨지 않아가지고 아직 자르진 않고 있고요. 풍국주정 같은 경우도 오늘 잘랐어야 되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된다고 하면 이게 하락장이 오면 솔직히 이렇게 추세를 잘 이어가던 종목들도 만약에 제가 어떤 종목을 들고 있을 때 이렇게 추세를 잘 이어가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런 추세를 깨거나 아니면 얘가 추세를 조금 깨고 박스권을 만들고 있었는데 이 박스권을 깨게 되면 하방을 내려 꽂는 거잖아요. 그러면 물론 원래 이렇게 잘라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게 물타기를 해도 나중에 제 평단까지 잘 안 오더라고요. 아니면 물타기를 엄청 많이 하던지. 예, 그래서 약간 고민을 조금 많이 했었는데, 네, 이거는 조금 고민을 했었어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이제 어쨌든 말씀을 조금 드리고 자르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네, 일단 요런 종목들은 좀 냅뒀고요. 지금 보니까 추세를 다 깨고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동양철관 같은 경우도 나름 요렇게 올라가다가 조금 더 가파르게 요 정도 라인을 네, 갖고 올라가고 있었는데 이게 깬 거거든요. 그래서 원래 얘도 잘라야 돼요, 오늘. 네, 이렇게 되면 원래 다 그냥 자르고 다시 보는 게 낫거든요. 그리고 대양금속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여기 바닥이거든요. 얘는 이 바닥을 여기 갭자리가 여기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요 정도로 메꾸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요거를 이제 딱 깨면 더 위험해지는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도 빠질 수 있겠구나 이제 생각하고 대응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대양금속은 아직까지는 애매하지만 뭐 약간 뭐 자르면 자르고 안 자르려면 그냥 좀 더 지켜봐도 된다. 약간 요 정도 수준인데 여기 시가를 깨면 이제 잘라야 되는 거네요, 완전. 그래서 요것도 그냥 일단 냅둬야 되겠다 싶어서 냅뒀고, 신원종합개발은 오늘 같은 장에 약간 박스권을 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양봉이 나와가지고 얘 버티네 이제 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가든지 아니면 박스권 치다가 박스권 뭐 상단으로 뚫어내든지 하단으로 뚫어내든지 둘 중에 하나 하겠구나. 네, 이렇게 생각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네, 그 부동산 관련주 엮여 있으니까 그렇게 쉽게 끝나지 않지 않겠는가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게 하락장이 오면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내리 꽂을 때가 많더라고요. 제가 경험해본 결과로. 네, 그리고 차트를 만들고 있다가도 그냥 깨버리고 내려가는 경우가 많아서 손절을 할 거면 빠르게 하는 게 원래 좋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참 고민이 많은 요즘이고요. <laughs> 그래서 지금 그래디언트는 뭐 정지가 됐으니까 얘는 뭐 더 볼 게 없을 것 같고요. 예, 디케이앤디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최저점을 계속 갱신하고 내려가고 있잖아요. 얘도 잘라야 돼요, 원래. 네, 원래는 요 앞에 이 음봉 꼬리 여기를 깼을 때 잘라야 되는 게 맞고요. 여기서 바닥을 나름 형성하고 있었는데 살짝 올라간 듯 하다가 이제 쭉쭉 빠지니까 요것도 이제 원래는 자르는 게 맞죠. 근데 거래량이 솔직히 없이 빠지는 종목들은 그나마 괜찮다라고 보지만 이렇게 지금 마이너스 50%, 51% 이렇게 찍힌 상태라면 제가 만약에 이거를 물타기를 한다고 해도 제 평단을 오기가 쉽지 않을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럴 때는 그냥 아예 그냥 빠르게 잘랐다가 다시 보는 게 훨씬 낫거든요. 지금 추세도 계속 아래로 꽂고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렇게 썩 좋은 흐름은 아닙니다. 만약에 나중에 되면 엄청나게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을 것 같은 종목이에요. 네. 그래서 만약에 뭐 이게 하락장이 조금 계속되다가 계속 하락만 하지 않잖아요. 보통 한 일주일? 길면 일주일이고 한 5일 있다가는 보통 반등을 한 번 하더라고요. 기술적 반등이라든지. 그럴 때 약간 살짝 올라오면 그때 탈출을 조금 하던지 약간 이런 것들을 좀 취해야 되거든요. 근데 솔직히 이렇게 마이너스 51% 찍히면 조금 힘들어요. 네, 이게 약간 무증을 받는 종목이어서 그나마 요 정도인 것 같은데, 네, 뭐 그렇게 썩 쉬운 장은 아니죠. 그래서 지금 뭐 이것저것들을 엄청나게 생각 많이 했었는데, 야, 계좌가 많이 녹아내렸더라고요, 확실히. 네, 스윙 종목들은 확실히 계좌가 녹아내릴 것 같거나 앞으로 악재가 계속 있을 것 같을 때는 잘랐다가, 네, 단타 위주로 조금 하고 뭐 이런 것들을 좀 반복을 해야 되는 것으로, 네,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 저는 이제 약간 뭔가 이렇게 공부를 계속 하면서 느꼈던 거는 주식이 정말 쉽지 않다라는 걸 계속 느끼고 있고요. 그래도 뭔가 그 정말 장이 안 좋을 때 빼고는, 네, 그래도 그날의 어떠한 그 시장에 이렇게, 네, 관심을 받는 종목들은 확실히 상한가를 가는 종목들도 있고 약간 한번 쐈다가 빠지더라도 장중에 장대 양봉을 세우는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진짜 좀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코인이나 이런 것들보다는, 네, 혹시 주식이 조금 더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개인적으로는요. 근데 이제 뭐 이런 것들 저런 것들 좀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뭐 이게 다 이제 저에게는 경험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진짜 쉽진 않은 것 같아요. 네, 공부를 계속 하다 보니까 정말 쉽지 않은 것 같고요. 이게 뭐 하나의 어떤 기법이라든지 뭐 너무 또 하나의 무언가에 꽂혀 있을 건 또 아니고 결국에는 다 해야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조금 하고 있는데 그 저만의 어떠한 매매 포지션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약간 이게 맞나 싶을 때가 있으실 텐데 저도 계속 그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또 하다 보면, 네, 어느 순간 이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아, 이거는 내 것이다. 뭐 이런 건 내 게 아니다. 이런 것들이 점점 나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 그런 조금 힘드시지만, 네, 그런 과정들 조금 가져보시는 게 어떠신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뭐 갑자기 말이 길어졌는데 아무튼 파이팅 하시고요, 여러분. 네, 녹록치 않습니다. 네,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네, 뭐 다행히 푸틴이 별 얘기 없었던 것 같은데 의중을 모르겠어요. 네, 그 사람들이 결국에는 각 나라들이 자기네들이 이익을, 네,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거라고 전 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타깝고요. 네, 우리나라도 지금 조금 위험하지 않나라고 생각도 솔직히 좀 하고 있어요. 네, 왜냐면 북한이나, 네, 중국이나 굉장히 압박을 조금 하는 것 같아가지고 잘 이겨내야 될 텐데요. 그죠? 그래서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이번 주는 진짜 쉽지 않은 장이 될 터이니 우리 너무, 네, 스트레스 많이 받지 말고요. 안 되면 빠르게 손절하실 건 하시고, 네, 계좌 정리 잘 하신 다음에 다시 마음을 가다듬으시고, 네, 바닥에 조금 확인이 되면 그때 다시 매매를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너무 고생하셨고 내일도 파이팅 하자고요. 이상 주대신교행아의 주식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